자, 백사십일 쪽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 하겠습니다. 일 번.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은요. 일단은 이런 걸 알아두세요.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그 다음에 문제를 풀다 보면 함수값 이런 말을 써. 이거 전부 다 몇 콤마, 그러니까 이차 함수에서 여기는 여기서 몇 콤마 몇이 있을 때요. 이거 다 y좌표 얘기하는 거야. 전부 다 y좌표를 말하는 거예요. 일단 요걸 머릿속에 좀 가지고 계세요. x가 몇일 때, x는 몇일 때 함수값 몇, 뭐 최소값 몇, 최대값 몇 이런 식으로 표현할 거예요. 자, 얘를 구하려면 꼭지점의 좌표를 알아야 되고요. 꼭지점의 좌표를 알아야 되고요. 그럼 표준형이 편하겠죠?
표준.
이렇게 아까 구했던 거. 아니면 뭐예요?
어, 저 너무 쓰기가 힘들 것 같아요.
요렇게 가는 거. 표준형. 표준에서 꼭지점 좌표를 찾아야 됩니다. 음.
어? 뭐예요?
락킹, 락킹.
오. 안에서 부러진 거예요, 그게?
음, 샵.
안에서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그 뒤로 빠져요?
반란이란
그게 더 신기하네.
네.
처단, 처단해.
여기 열려있어요, 여기. 야! 얘는 어떻게 나오는 거야? 아래 볼록이죠? 아래 볼록이죠? 꼭지점 좌표를 구해보면 어떻게 나와요?
아,
마이너스 이분의 b, 마이너스 에이분의 b. 뭐야, 그게?
일?
일,
일 콤마 몇이야, 얘가?
일,
일 이제 넣어. 그럼 y가 뭐 나와야 돼?
y가
뭐 나와요?
일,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팔. 네.
자, 이 그래프 위에는 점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함수 y가, 함수값 y가 제일 작게 나올 때가 언제라고? 여기가 마이너스 팔일 때. 잠깐만요. 이 꼭지점 좌표가 아까 뭐였지? 일 마이너스 팔이었나? 얘는 표준형으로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해야 일이라는 걸 얻고요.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팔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얘를 그리면요. 그려보면 얘는 어...
마이너스 육. 뭐?
아니, 아니 저희 제 동생이 자꾸 내가 기침하니까 옴이다 하면서
<laughs> 뭐라고? 뭐다? 똥이다?
옴이다, 옴이다.
똥이라고요?
오미크론, 오미크론.
아, 오미.
오, 오미다? 오미라 그래요?
예.
오미 이러네.
요렇게, 요렇게 나온 거야, 그림이. 어? 몸이 유연해요? 야, y가, 여기 점들이 만드는 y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아,
제일 작을 때가 여기지.
네.
그 다음에는 여기 있는 거는 마이너스 팔보다 y가 다 크지? 크지? 여기서 어떻게 얘기하면은, 자, x가 일일 때, x가 일일 때, x가 일일 때
일,
최소값 몇을 갖는 거야?
아이,
마이너스 팔 이렇게 쓰는 거야.
아, 없어요.
최대값은요?
없,
이건 계속 생길 거지. 이럴 때는 없다라고 쓸 거야. 최대값은 없다 이렇게 씁니다.
와.
최대값은 없다 이렇게 써요. 기억해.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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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백사십삼 쪽.
삼쪽이요?
백사십삼 쪽. 백칠십 번. 다음은 이차 함수 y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여기 약수터가 아니에요. 짱꼴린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는 과정입니다.
뭐 할게요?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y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는 일반형이죠?
네.
이거를 완전제곱식으로 표준형을 찾을 거예요. 완전제곱식 계산하셔도 좋지만 꼭지점을 바로 찾아버리면 뭐예요? 꼭지점 찾으면 몇 콤마 몇?
음,
꼭지점 찾으면
삼.
일 분의? 아니, 어,
꼭지점을 찾으면
X요?
꼭지점을 찾으면
일 아니야?
음,
아닌가?
맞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비니까.
응.
응. 일.
꼭지점을 찾으면
응, 계산하니까 일 나오네.
빨리 안 해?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마이너스.
그림 그리지 말고
잠깐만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그거 하라고.
아,
일 분의, 아, 일, 일 콤마.
일.
일 콤마.
일
일, 일.
그럼 일 콤마 일 나, 일 콤마 일 나와요?
넣으면은 사.
아, 아니야. 일 콤마 마이너스 일 아니에요?
일 콤마 마이너스 일이죠?
네.
에.
그러면 어떻게 바꿔놔야 돼, 얘를? 어떻게 바꿔놔야 돼?
어,
꼭지점 좌표가 뭐가 나왔어? 일 마이너스 일 나왔지. 이걸 어떻게 바꾸면 돼? 삼 앞에다 써야 돼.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막 일을 가지고서 x 마이너스 일을 만들고, 그 다음 그 다음 마이너스 여기다 갖다 넣어야 일 넣어야 다 빵 되고 y가 마이너스 일 나오잖아.
음.
이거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거에서도 엄청 많이 계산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칸에다 뭐 써야 돼요?
일, 일,
일, 그 다음 일. 따라서 따라서 얘는 봐봐. 얘는 그림이 아래 볼록인데 꼭지점 좌표가 몇이에요? 일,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일, x가 일일 때
자, x가 몇일 때? x가 일일 때 가장 작은 게 나오는 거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최소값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고요.
얘가 없
최대값은 없다라고 한글 쓰셔야 되고요.
없다.
자, 백칠십일 번 봅니다.
없어요.
최대값은 뭐예요?
일, 아, 일, 예.
아래 볼록 없죠? 최대값 없습니다. 최소값은요, 어떻게 써야 돼요?
일?
아니요. x는 이일 때, x는 이일 때 최소값 일.
아,
이 번 정아린 최대값. 최대값 위로 볼록이네.
네. 아, 최대, 아, 그렇구나.
정아린이 모르네요. 위로 볼록이죠?
아무 생각 없이 최소값 구하고 있었어.
위로 볼록이죠? 여기가 몇 콤마 몇이니? 삼 콤마 영이죠?
네.
최대값은 뭐라고 써야 돼요? x는 삼일 때 최대값 영.
영.
최소값에다가는 뭐라고 써야 돼요?
다.
없다.
없다. 삼 번 아래 볼록이니까 누가 할까? 정서현 최대값은요? 최대값은요?
음.
이게 왜 빨빨 안 나와?
음.
봐봐, 아래 볼록이잖아. 최대값은 안 나오겠지? 계속 올라가니까 그냥 없다. 이지석 최소값은요? 최소값. 꼭지점 좌표 찾아.
음,
X가 마, X가 삼일
아.
마이너스
x가 삼일 때,
마이너스 구?
x가 삼일 때야?
삼? 아닌데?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 아닌가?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사분의
뭐야?
마이너스 구? 아닌가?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때
그니까요.
X가 마이너스 일분의 삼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이분의 삼?
최소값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야?
맞, 맞죠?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나온다는 얘기가 그러면?
어, 어, 아, 최소 x가 삼, 아, 이분의 삼일 때?
X가 이분의 삼 아닌데? 마이너스 이분의 삼 아니야?
아, 그니까, 아니, 그니까 마이너스, 아, 그렇구나.
어허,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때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분의 삼일 때
다음 사 번.
맞, 맞네.
사 번 위로 볼록 이지석 최대값 최대값
저 또요? 저, 전 잠깐만요.
최소값 최소값 최소값
아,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석아 최소값.
아, 잠깐만요.
최소값을 왜 잠깐만요를 하는 거예요? 최소값 없다.
없다.
아,
윤주성 최대값
음, 잠깐만요.
아 맞네, 맞네. 아, 맞네. 아, 뭐야. 아, 아무 생각 없이 구하고 있었어. 죄, 죄송합니다.
그니까 가, 그렇게 된다니까?
아이씨.
X가 이일 때
x가 이일 때 최대값
구하고 있어요. 어,
x가 이일 때야? 그럼 이 넣어.
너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구하고 있었네.
자, 그 다음에 백사십이, 백사십칠을 해보겠습니다.
백사십이랑 뭐야? 백사십칠? 백사십육. 하...
백사십이의 중간 아래쪽을 보세요. 그 예제라고 하나 있죠. 얘를 한번 봅시다.
어,
어우, 어우.
어, 이거 범위에서 최소값, 최소값, 최소값이에요?
네, 이제 x가 전체를 다 쓰는 게 아니라 x가 잘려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알려줘, 알려줘, 보세요.
이게 짜증났는데.
뭐요?
<laughs> 네? 이게 풀기가
이게 제일 풀기 편해요.
그래요?
인생이
이게 제일 재밌거든요. 할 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편한 게 아니잖아요. 그거 재밌는 거지 그냥.
자, x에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래? x는?
이부터 마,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만 하래요.
이까지.
그러면은 이거 구하는 것도 제대로 가르쳐줬잖아. 요령도. 이거 위로 볼록이죠?
기억이 잘.
위로 볼록이죠? 기억이 날 때까지 맴매하겠습니다.
어,
위로 볼록이죠?
예.
응.
그 다음에 X축을 적당히 그리세요. 정확하게 그릴 필요 없다 그랬습니다.
적당히.
적당히
그 다음에 축의 꼭지점 좌표를 찾을 거예요. 몇 콤마 몇입니까?
일? 아니다, 아니다. 마이너스 일?
만
마이너스 일 콤마 몇이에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지.
음... 네.
마이너스 일 콤마 몇이에요?
마이너스 일 콤마 구?
어?
아니다, 아니다. 팔?
육이 육 아니에요?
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육.
육, 육,
유
마이너스 일 콤마 육?
육. 예.
육?
예. 맞잖아.
같잖아요.
네. 자, 근데 여기 이제 마이너스 이하고 이로 잘라야 되지. 마이너스 일이 사이에 들어가 있죠.
예.
누가 더 가깝고 누가 더 멀어요?
마이너스 이가 가깝고 이가 더 멀어요.
자, 그러면 얘는 그냥 누가 봐도 가깝게 찍어주시고요.
<laughs>
찍기
여기는 멀게 해주세요.
누가 봐도 멀게. <laughs>
멀게. 그러면은 여기는 안 쓰는 거야. 그래프를 여기만 쓰는 거야, 지금. 이차 함수가 이렇게 잘리는 거예요. 요렇게 여기만 쓰겠습니다. 이 뜻이야. 여기에서 y가 제일 클 때가 언제예요?
육.
유
이게 제일 크잖아, 지금.
예.
응.
이건 몇이야?
육.
답을 어떻게 써야 돼요?
X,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육.
x가 마이너스 일 때, 요거일 때 최대,
최대값 유 값
최대값
유
뭐야 이거?
육. 그 다음 뭐야 이거가 아니라 이 자식아.
아니 누가 이거 따?
그 다음 언제 최소야? 여기가 최소죠?
응.
예.
여기가 최소가 되는 거야. 최소는 언제예요? x가 몇일 때야?
이
X가 이일 때 대입해야 되죠, 저거.
x가 이일 때
대입하면은
대입해요. 이 대입했어요.
오, 삼, 사, 영,
마이너스 이, 삼.
최소값,
마이너스 삼.
최소값입니다.
됐다.
마이너스 삼. 이렇게 푸는 거야.
아니에요.
일 거다.
근데 주성아, 죽지 마.
자, 이 번.
너 숙제해야 돼.
어!
영부터 이 사이에는 어떻게 되는 거니? 똑같죠? 영부터 이 사이에 이번에는 마이너스 일은 여기 안 들어가지.
예.
그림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서는?
마이너스 일이 왼쪽.
영하고 이가 어디 있어, 이번에는?
저기 오른쪽.
영하고요. 이 이렇게 생겼죠? 여기는 그림을 이렇게만 쓰는 거야. 요렇게 두, 여기만 쓰고 나머지 다 갖다 버리는 거야.
와, 엄청난
그러면 가장 클 때가 언제예요? 가장 클 때가 언제야?
어, 영,
영일 때.
x가 영일 때
오다, 오.
오,
최대, 최대.
오. 오. <laughs>
다음 가장 작을 때는요? x가 몇일 때? x가 이일 때 최소값, 이제 x에다 이를 넣어야지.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위에서 구해놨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
네.
음.
여기서 해놨네.
네.
방금
음.
달달. 아, 한 문제 꼭. <laughs>
다음 백칠십이 번.
아,
우와.
주성아, 숙제해야 된다고. <laughs>
넌 자지 마.
백칠십이 번.
안 잤어. 어, 잤나?
잤잖아.
졸았어. <laughs> 잤어.
졸았잖아.
나도 말해놓고, 어? <laughs> 문자가 왔다.
팔, 이.
어!
이.
뭐가 이야?
아이, 아니야.
<laughs> 네모가 이래요.
백칠십이 번은 어떻게 생기는 거예요?
<laughs>
백칠십이는
일단 계산,
아래 볼록인데
일단 계산을 하고.
가운데가 몇이에요?
가운데요?
자, X축을 내가 적당히 그리라는 게 그냥 다 떨어뜨려서 이렇게 그냥 그리면 다 답은 나와. 두 점에서 만나는지 세 점에서 만, 아, 세 점에서 만날 리는 없고 두 점에서 만나는 거, 한 점에서 만나는 거, 안 만나는 거가 다 있을 텐데 최대 최소 구할 때는 그냥 이렇게만 그려놔도 다 충분히 구할 수 있어요.
이참수끼리도 두 개까지밖에 못 만나죠.
그쵸?
음. 어? 네 개. 아, 이렇게 된 건 없구나.
야, 여기 몇 콤마 몇이야? 이 콤마 마이너스 삼이 나오네. 그죠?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이죠?
음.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래요? 일부터 사까지래요. 그럼 일이 가깝고
일.
사는 좀 멀게 그려 그냥.
아주 멀게.
그럼 요렇게 생, 이렇게 생긴 거죠? 요렇게 생긴 거죠?
네.
최대 최소가 어떻게 생기는 거야?
최, 최소가 일. 어? 아닌데?
최소는 x가 이일 때, x가 이일 때 여기 나왔잖아.
네.
최소는 x가 이일 때, x가 이일 때 최소값 몇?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이,
마이너스 삼. 그 다음 x가 사일 때 최대값 몇 나와?
어,
사 집어넣으면 뭐 나오니?
오?
사?
오.
오.
오, 그렇구나.
자, 빈칸 채웁시다. 첫 번째 빈칸 윤주성 이, 그 다음 빈칸 삼, 그 다음 빈칸 이, 그 다음 빈칸 이, 그 다음 빈칸
이? 삼. 이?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그 다음 빈칸 오, 그 다음 마지막 줄 오,
오? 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아, 마이너스 삼.
음.
와, 주성아, 달달하다.
그 다음 백칠십삼 번은 이제 해보세요.
어, 안 돼.
필수의 칠 번
아, 네, 어?
해보세요. 필수예제 팔 번.
해보세요. <laughs> 아니네, 아깝다.
이차함수
팔 번? 아, 그래. 필수일
어, 그러고 보니까 이게 더 쉬울지도.
자, 얘는요. 어디에서 뭘 갖는데요? 마이너스 일에서 최소값 마이너스 육을 갖는데, 이거 아래 볼록이죠?
네.
이거 아래 볼록이지? 봐봐, 아래 볼록이지?
네.
최소, 어, 언제?
마이너스 일 대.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야.
네.
그때 최소값 마이너스 육 나온다는 얘기예요.
네.
뭐야 이게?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콤마 육이래요.
대입하래요.
대입하면은 안 나오죠? 어, 이거, 이걸 이용해서 어떻게 만들어내? 이는 이 맞추고 x에다가 플러스 일로 만들어야 되고 마이너스 육 갖다 그냥 써야 돼. 이거 전개해서 찾으세요. 아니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를 하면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는 거야. 이러면 p가 바로 나오지.
어허.
구하는 방법은 많습니다.
음.
예.
그 다음에 이 번은요. 이 번은요.
이차함수.
마이너스로 시작하죠.
네. 위로 분류.
위로 볼록이죠. 그 다음에 최소, 그냥 최대값은 사인 것만 가르쳐줬네. 최대값이 사래요.
네.
x는 언제일 때야? 구할 수 있잖아, 이거는. 두 개만 알면 되니까.
네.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한 몇이야?
어. 일.
여기 일 콤마 뭐란 얘기야? 최대값이 사란 얘기야. 그냥 대입하면 바로 k를 얻을 수 있겠네, 여기는.
어.
구 번 하세요. 십 번 하겠습니다.
구 번, 칠 번하고 구 번은 우리가 한 거.
짝수분만 하시기로 결심했나요?
네.
짝수분만 하기로 결심하셨나요?
아니, 개념이 하나 더 나왔잖아.
네. 어떻게 하지?
자, 십 번 y는 아, 정아린이 방금 매우 좋아했어요.
아이스 블래스트. 목이 시원해지죠.
자, 사 엑스.
삼켜.
야, 얘가 뭐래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래요? 일에서 삼까지래, 이거는. 봐봐. 이거 어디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죠?
네.
위로 볼록이고 x축이 있고요.
네.
여기 좀 찾아봅시다. 여기 몇이에요?
네. 일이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이,
일, 사.
b를 하면은 일이에요?
일,
네.
일이 여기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요. 들어가요.
딱 그냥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되네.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가면 돼요?
사.
삼까지.
삼까지 가면 되겠죠?
쭉 내려가죠.
여기는 버리고.
텐션
최대가 언제예요?
최대가 그 X
이천 일일 때.
최대는 x가 몇일 때?
일일 때.
이럴 때.
x가 일일 때.
예.
최대값 문제에서 나왔나?
사.
사라 그랬네요.
예. K는 이.
최대값이 사란 얘기는 뭐야? 여기가 일 콤마 사라는 거야.
K는 이.
네.
대입하면 되잖아 이제.
대입한 다음에 최소값도 구.
걔는 이.
최소값은? 아, 구하래요?
최소값이요?
네.
여기서 K를 찾으면 뭐야?
어, 구하래요. 이, 아, 이, 이, 이.
이 만들고
예.
K.
최소값은요, x가 몇일 때예요?
삼일 때.
x가 삼일 때 삼 대입해 x 대신에 최소값 몇이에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예.
응, 마이너스.
오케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응, 마이너스.
석.
책상.